믿음의 뿌리를 찾아 떠나는 여행! 출동!
출동 믿음 탐험대.
믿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봐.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예조.
롤, 경민쌤 오늘 어디 가요?
자, 얘들아, 여기가 어디지?
인천이요!
그래, 맞아, 인천이야. 인천하면 뭐가 유명할까?
아,
인천이면 차이나타운이 유명하죠. 우리 짜장면 먹으러 가요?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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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공항?
좋아, 좋아. 선생님이 그럼 힌트를 줄게. 오늘은 여행과 관련이 있어.
여행이요? 저희 해외 가요?
진짜요?
자, 짜잔! 짜잔! 이건 바로 짠!
아, 뭐예요?
뭐예요?
세계지도잖아요.
우리가 오늘 비행기는 못 타도 우리가 가고 싶은 세계 여행은 한번 해보자.
에? 어떡해요?
소은이랑 주희는 어느 나라에 가고 싶어?
아, 여기 터키 아이스크림.
저는 영국.
좋아. 그럼 우리 지금부터 가고 싶은 나라로 출발해볼까?
네!
출발!
제발! 가자!
거기 어디야?
가보자. 네덜란드 성경.
오, 경민쌤, 여기 성경책이 진짜 많아요.
그러게, 신기하지 얘들아.
네.
우리 다른 데로 한번 또 가볼까?
네.
네.
여기 누가 계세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아니에요?
아.
이분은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최초의 금속 활판 인쇄기를 발명하신 구텐베르크야. 이 인쇄기를 통해서 만들어진 책이 성경책이기도 하고. 얘들아, 아주 먼 옛날에는 이 성경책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돌이나 양피지에다가 직접 손으로 써서 만들었을 것 같아요.
발이 엄청 아팠을 것 같아요.
그러게, 그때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아이고, 파라 파라. 파피루스에 말씀 새기는 것도 1다 1. 아.
조금만 더 힘을 내보세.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오래오래 기록해야지.
자, 이복의 친구들, 파피루스를 이렇게 많이나 가져왔네. 우리 좀 더 힘내서 기록해보세.
아, 저걸 언제 다 쓰나.
오. 얘들아, 그 일일이 이 성경을 손으로 쓰는 것도 힘이 들 테고 또 여러 권의 성경책을 만드는 것도 어려울 거야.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성경책을 만들거나 읽을 수 있는 건 인쇄기 덕분이네요.
그렇지. 얘들아, 우리 이제 다른 곳도 가볼까?
네.
경민쌤, 이거 봐요. 엄청 오래돼 보여요.
응, 얘들아, 놀라지 마. 이게 바로 1459년에 이 구텐베르크 인쇄기로 만들어진 최초의 성경 원본이야.
우와.
이 성경 겉표지는 돼지 가죽으로 되어 있고 가장자리는 금속으로 되어 있어.
오. 경민쌤, 여기 엄청 큰 성경책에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것도 인쇄한 걸까요?
아유, 아니야. 무조건 인쇄기가 있다고 해서 이 성경책을 마구마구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 글자 하나하나에 그리고 여러 명의 또 화가가 와서 그림도 그려야 했기 때문에 성경책을 만드는 데에는 많은 정성이 필요했다고 해. 알겠니, 얘들아?
네.
와.
우와. 성경책이 어마어마해요.
이곳에는 몇 개 국의 언어로 되어 있는 거예요?
얘들아, 놀라지 마. 이곳에 전시되어 있는 이 성경책이 무려 이 350여 개 국어의 언어로 되어 있다고 해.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경민쌤, 저분은 누구세요?
오, 얘들아, 바로 이분이 1517년에 이 종교개혁을 외치던 마틴 루터야.
어떻게 교회 개혁을 외치셨어요?
궁금하지, 얘들아? 자, 그럼 더 알아볼까? 하나, 둘, 셋.
뭐야? 여기 무슨 글자가 있어요.
그러게, 이게 바로 95개조 반박문이야. 마틴 루터는 이렇게 벽에 반박문을 붙이고 나서 종교개혁 운동을 하게 된 거야. 정말 대단하지 않니?
네, 엄청 대단하신 것 같아요.
방방문에 붙이셨다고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됐어요?
우리 한번 알아보러 갈까?
네!
자, 가자.
오! 우와.
오. 우와.
마틴 루터는 이 교회에서 이제 파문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이런 곳에서 이 성경을 번역했다고 해.
우와, 마틴 루터 말고 성경을 번역한 사람이 있어요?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 성도들이 성경을 알게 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다고 해. 그래서 이 성경 번역을 절대 못하게 했는데, 이 마틴 루터는 그래도 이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했고, 그래서 성도들이 이 성경을 많이 읽을 수 있게 된 거지.
우와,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한글 성경도 다 마틴 루터 덕분이기도 하네요.
그렇지. 이 독일어 성경 번역 이후에도 뭐 스페인어, 그리고 뭐 러시아어 이런 식으로 해서 성경이 많이 번역되고 보급되면서 선교가 시작이 된 거야. 자, 우리도 이 마틴 루터를 생각하면서 성경을 한번 기록해 볼까?
네.
얘들아, 오늘 성경과 함께한 세계여행 어땠니?
성경을 쉽고 편하게 읽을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을 번역해 주신 믿음의 조상들 덕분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한국 성경이 이렇게 소중한지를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렇지, 얘들아. 이 나라와 언어가 달라도 이 자신의 모국어로 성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야. 그렇지, 얘들아?
네!
좋아. 우리 힘차게 구호 외치고 마무리해볼까?
출동!
출동! 믿음!
믿음 탐험대!
탐험대!
인천 지하철 2호선 시민공항역에서 도보로 6분 거리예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와, 이것 좀 보세요. 파피루스 쓴 성경이에요.
그렇죠. 옛날에는 이렇게 직접 다 손으로 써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성경 만들기가 어려웠겠어요?
맞아요. 제가 이렇게 직접 만져보니까 종이보다는 두껍고 나무판보다는 얇은데요. 성경책을 만들면 정말 어마어마한 두께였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인쇄술과 이 종이가 발달해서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성경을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맞아요. 작고 가벼운 것은 물론이고 우리말로 읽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한 일입니다.
네, 이 성경 번역 작업은 선교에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사람들이 자기 말로 성경을 볼 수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맞아요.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앞으로 성경 더 열심히 열심히 읽어야겠어요.
네, 그러면 이번 주말 우리 함께 국제성서박물관으로 Let's go!